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 제작했습니다. 만능도끼. 아, 기존의 도끼를 보시면, 아, 이런 도끼는 한 삼사십 년 된 옛날 구형 도끼예요. 구형 도끼. 고물상에 가면 이런 거 다 고물상에서 제가 이제 키로당, 아, 사백 원씩 이렇게 사다가 쓰는 거예요. 자, 전에 도끼는 이걸 썼죠. 이걸 썼는데 어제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아, 말하자면 이제 그 꼬치 지렛대 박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이런 거 갖다 꼬치 지렛대를 박는 거예요. 이렇게 박는데, 어, 요 원리를 이용한 거죠. 요 원리를 이용해서 요걸 반대로 도끼를 끼워서, 어, 여기다가 이제 이게 공이에요. 이게 이제 쇠뭉치지. 엄청 무거운, 엄청 무거운 통, 음, 통쇠, 통쇠, 통쇠 이런 걸 갖다가 요 안에다 집어넣고 치는 거예요. 말하자면. 아, 그래 한번 지금 만들어서 잠깐 요 나무 하나만 실험했거든요. 어, 근데 괜찮은데요? 아, 그래서, 어, 이거 영상을 찍어 가지고 공유해야 되겠다. 아, 저도 이제 유튜브 보다 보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한번 만들어 볼까? 괜찮은데? 해서 한번 만들어서 지금 한번 쪼개 봤거든요. 괜찮은데요? 어, 그래서, 아, 뭐 타이어도 이렇게 타이어에 넣고도 이렇게 자르시는 분도 계시고, 뭐 고무줄도 넣고 자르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 저희들은 이제, 아, 아, 굴삭기자는 직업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게, 아, 흉간? 흉간 오링? 아, 저의 직업은, 아, 굴삭기를, 아, 시골에서 굴삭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골 굴삭기가 노는 날 뭐 하고 놀겠어요. 이렇게, 아, 요렇게 한번, 아, 실험 한번 해볼게요. 아, 장갑을 끼고, 자, 아, 요거를 밑에 박고, 아, 그리고 공이를 집어넣는 거예요. 공이를. 아, 공이 갖다 그냥 툭툭 내려치는 거죠. 이렇게. 아유, 참나무인가? 뭔 나무지 이거는? 아, 이게 한 십 년 됐어요, 나무가. 그런데, 아, 뭔 나무인지 모르겠네. 아, 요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 어, 리틀 포크맨 도와줘. 꼭, 꼭 필요할 때만 없어, 얘는. 저도 지금, 지금 만들어서 지금, 우, 우.
이 도끼는 밑에까지 쭉 안 내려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밑으로 끝까지 내려가니까 좋네. 그 도끼로도 해봐 한번. 우, 우. 도끼는 한 번, 한 번에 쳐야지만 되지, 한 번, 두 번 이상 그런 건 있잖아요. 한 번에 딱 갈라지지 않으면 도끼는 빼기도 어렵고. 그런데 이게 좋은 점이 한 번에 안 되더라도 계속 때릴 수 있다는 거. 계속 때리면서 내려간다는 점. 요게 좀 장점인 것 같네. 그리고 아, 여기도 한번 쳐볼까? 먼저 일반 도끼를 한번 쳐보고. 자, 우선은 잘 갈라졌는지 이렇게 보면은 어우, 아, 쭉쭉 갈라졌네. 한번 일반 도끼 갖다가 보통 옆으로 놓고 한번 쳐볼게요. 이거 옆으로 비켜 비켜 비켜. 자, 도끼질 할 때는 안경을 쓰셔야 됩니다. 안경을. 어, 카메라가 내가 찍다 보니까 좀 엉망인데 이거. 어, 이게 이게 이러면 또 빼기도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아, 다시 찍어야죠. 아이, 이 나무는 뭐야? 잘 안 쪼개지네. 잘 안 쪼개져. 어이, 아, 빼기 어려워. 아, 근데 이런 거를 한번 이걸로 한번 째볼게요. 아, 그냥 아, 어, 같은 라인에 놓으면 안 되니까 다른 라인에 놓고 한번 찍어 볼게요. 어이씨, 카메라 잘 안 보여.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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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이거 효과 있는데? 잘 안 쪼개지는 건 이건 괜찮은데, 그죠? 어, 이거 누가 봤을 때도 도끼로는 한 방에 안 나가면은 다시 빼기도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는 계속 누를 수가 있네. 오, 잘 안 쪼개지는 거, 도, 잘 쪼개지는 건 도끼로 하고, 이거 옹이가 있어가지고 잘 안 되는 거, 그쪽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이거 옹이가 있잖아. 옹이가 있는 거 잘 안 쪼개지잖아, 이건. 이런 거는 옹이에다 놓고 그냥 때려 부시는 거겠죠, 아무래도.
오, 아, 이게 도끼는 허리로 해야 되는데 이건 팔로 해야 되네. 팔심, 팔심은 세지겠네. 겨울에 이거, 이걸로 계속 운동해야 되겠는데? 자, 이런 옹이는 도끼로 잘 안 나가거든요. 한번 다시, 다시 한번 째볼게요. 아이, 카메라 설치가 애매한데? 아, 오, 잘 나가는데? 어? 아이고야, 이러다 오늘 장작 다 쪼기겠네. 자, 야, 어, 이래 힘드네. 운동되네, 운동돼. 자, 이 도끼로는 좀 위험한 게 내려 찍을 때 파편도 튀고 그러잖아. 근데 이거는 자체적으로 파편이 안 튀네. 자, 애들, 아이들도 이거 도끼질, 이거는 아이들은 도끼를 엄청 세게 내려친다는 게 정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아무래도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위험한데, 이거는 그럴, 그럴 일이 없잖아요. 그냥 갖다 놓고, 그냥 놓고 톡톡톡 내려치는 거야. 그럼 도끼질 가능한데, 이거 아이, 아이들도. 그런데 단점은, 어, 아이들이, 제가 요거를 왜도 흰색 테이프를 칠해 놨냐면은 요, 요 밑으로는 잡지 말라고. 왜 그러냐면 요거를 이렇게 놓을 때, 놓을 때 예를 들어 여기서 자꾸서 치다가 여기 찡, 손에 찡길 수가 있거든요. 어, 찡길 수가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찡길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걸 일부러 테이프 위로 잡아라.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전에, 아, 저희도 군대에 있을 때 기억나시나요? 철조망 칠 때 이런 원리였잖아요. 이런 원리로 철조망 치고 그랬었는데, 이걸로 공이를 때려서 도끼를 내려치니까 잘 쪼개지네. 아, 단점은 어, 손 찌지 않게 요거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아이들이고 여, 여성분들, 여성분들을 딱 떨어지겠는데요. 시골에 사는 어, 남성이야 그냥 뭐 도끼질 해도 뭐를 해도 괜찮은데, 이거는 여성분들도 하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정확성이 필요 없잖아요. 그냥 도끼질 좀 어른들 도끼질 하기 좀 어렵잖아요. 어려운 분들은 요거 딱 추천드려요. 요거, 어, 여성분들하고, 어, 아이들, 음, 여성, 아이들, 노인들, 어, 전용을 해서 이거 나, 어, 특허 내서 만들어도 되겠는데, 이건 아무래도 나올 수도 있어요. 한번 <laughs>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제 여기서 불 떼고 어, 리틀 포크맨하고 아, 소주 한잔 했습니다. 여기 앉아서 요렇게 아궁이에다가 아궁이에다 불을 피우시면 됩니다. 자, 마주 일어나서 옮겨보자. 자, 여기도 제이의 놀이터. 이야!